너 더 하다 툭 떨어진다.
어? 무슨 떼기 해주세요? 아니, 그렇게 안 먹어.
너무 맛있어?
응. 오, 깜짝.
<laughs>
너 앉아, 임마.
하나만 주면 안 되나?
어딜 가나 항상 등장하는 고양이. <laughs>
휙 던져줘봐, 그럼.
한우를!
조그만 거야, 이씨.
야, 한우를.
장난해, 지금. 두 마리씩 꺼내시.
살아있는 걸.
어, 불쌍해.
어? 어.
이게 그냥 먹는 거예요?
응?
그냥 먹는 거예요?
응.
야, 아직도 움직여. 대가리 잘렸는데?
어.
대가리가 움직여.
그러면 딱 들고 있어.
네? 왜 들고 있으라고요, 저거?
아, 내려놔. 내려놔, 내려놔, 내려놔.
살아, 살아있어.
아빠가 대가리 다 따게.
아.
대가리.
대가리 땄는데 아직도 움직여.
어.
맛있게 생겼다. 어머, 물 떨어진다.
아니, 안 먹을래.
먹어.
아, 나 별로 안 먹고 싶어.
먹어.
어, 산 거라서 안 먹는 거잖아. 이런 고춧가루 들어간다, 그냥.
아. 응.
응. 바로.
응, 달다.
응.
맛있다. 기대에 가득 찬 표정. <laughs>
자.
맛있어. 어때?
바로.
달지?
응.
맛있다. 얘는 왜? 얘는 왜?
봤어?
왜, 왜? 왜?
봤어?
어, 몰라?
누나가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소리를 빡 했어요.
약간
진짜? 어, 진짜?
하나 더 해봐, 한 번 더 해봐.
다시 해봐.
한 번 더 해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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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웃긴다, 쟤.
장난이야, 지금?
이거, 이거.
고양아. 응. 맛있어.
어, 효, 효, 효.
<laughs>
색깔.
음. 나중에, 너 뭐하냐?
너무 맛있었어. 딱딱해. <laughs> 아니야.
음.
물이 투명하네요.
음.
귤이 있어요, 귤.
귤?
노란색이 귤이에요.
<laughs> 그래?
실제로 귤이에요. 일로 일로.